전국 우수시장 박람회 K-마켓 페어가 지난 주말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전통시장 관련 최대 규모 행사로 올해는 전국에서 총 백오십여 개 전통시장이 참여했는데요. 총 사 일간 진행된 이번 행사를 통해 관람객들은 전국 전통시장의 매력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동규 기자가 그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 계양체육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이천이십삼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 K-마켓 페어가 한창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K-마켓 페어에는 전국에서 백오십여 개 전통시장이 참여해서 각 전통시장별로 우수한 상품을 전시하고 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제주도 하면 감귤이 또 가장 유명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이처럼 이렇게 각 지역을 대표하는 특산물들도 고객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귤, 귤 좀 어떠신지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귤이요? 싱싱하고 맛있던데요.
아, 맛있었어요? 그래서 구매하신 거예요?
네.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네.
누구랑 드시려고요?
우리 아저씨랑 먹을래.
사과 같은 경우는 때깔이 좋고, 자, 먹으면 당도가 좋아서 여성들한테는 피부 미용에 좋은 거야. 그래서 이건 껍질채 먹어도 아주 맛있는 사과. 자, 사과입니다, 사과.
많이 샀어요.
어떤 거 사셨어요?
음, 귤, 요거는 당첨된 거고 꿀, 그다음에 젓갈, 그다음에 호두과자.
보시니까 어때요, 제품들이?
어, 괜찮아요. 어, 더군다나 우리 지역에 없는 거가 나오니까 저희들이 좀 호기심을 갖고 고를 수 있고 또 상품에 대한 또 정보도 좀 얻을 수 있고 좋았어요.
네, 전통시장 하면 또 맛있는 먹거리를 빼놓을 수가 없을 텐데요. 어, 속초 중앙 전통시장의 오징어 찹쌀순대처럼 이렇게 각 지역의 전통시장을 대표하는 다양한 음식들도 이렇게 고객 여러분들에게 선을 보여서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오징어 찹쌀 순대입니다.
오.
맛있는 찹쌀 순대 많이 많이 드시러 오세요. 속초로 오세요.
맛이 어떠세요?
기가 막혀요. 따봉.
소시장 박람회 오시는 고객들한테 이런 병뚜껑 교환을 하고선 이 병뚜껑 교환한 거 가지고 저희가 이제 나중에 사회공헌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은 병뚜껑이 한 천 개 정도 넘습니다.
그죠? 그래서 만드는 생산자들한테도 몸에 좋아서 모든 제품을 친환경적으로 만드는데 공정, 공정무역이 무엇이냐? 말 그대로 저개발도상국, 네, 다른 나라가 일하는 그들이 일하는 만큼의 어, 노력한 그 임금, 그 임금을 인정을 해주자, 일한 만큼의 정당한 대가를 어, 해주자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졌어요.
공정무역을 하면은 환경보호도 할 수 있다. 오엑스 꼴입니다. 네, 정답입니다.
우리 어린이 기분이 어때요? 네, 이번 K-마켓 페어에는 재미를 줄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도 마련돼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
네, 인덕션 받았어요. 여기 우, 저기 행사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상품 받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한신시장, 부천 한신시장이 첫걸음 사업을 올해 처음 시작했는데 시장 홍보차 저희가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 참가하게 돼서 홍보 이벤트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상품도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어, 인덕션 세대하고 그다음에 저희 한시, 한시장에서 판매하는 그 과자 저희가 준비해갖고 박람회 참가하신 고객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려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덟 군데 매장 돌아다니냐.
어, 저희 호두과자 구매하시면 드리세요.
요거는 이런 거 돌리는 거.
지금 이게 뭐예요?
아, 요거는 경, 인천 경기 북부 지역 전통시장에서 하는 이벤트 진행이세요.
이거 스티커를 모으는 건가요?
네. 네. 이 여덟 개 점포를 여기 각 점포가 있는데 여기 가서 미션 성공을 하시면 저희가 요거 스티커를 지급을 해드려요.
아, 그러면 경품을 받으시고요.
네네. 요거 핸드카트 나간대.
네. 다시 시장, 내 삶 속의 시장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K-마켓 페어는 전국의 우수 전통시장들의 매력을 마음껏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전통시장 화이팅!